다시 말해서 비유적으로 얘기해 볼게요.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고체 상태잖아. 수업 시간에. 우리 예전에 배웠어. 쉬는 시간은 뭐라고 했어? 무슨 상태? 액체 상태라 했잖아. 한 장 앞으로 넘겨보세요. 스스로 점검의 창의적 사고로 백십, 백칠십칠 쪽에 나왔잖아. 삼 번 문제. 이거 풀었죠? 수업 시간은 뭐라 했어요? 고체 상태. 쉬는 시간은 액체 상태. 얘가 고체 상태. 수업 시간. 얘는 액체 상태, 쉬는 시간이 맞죠? 쉬는 시간 딱 되면, 종 치면 열 에너지를 받은 거예요. 떼데데 종 치면 딱 열 에너지를 받아서 움직이는 거예요. 이렇게 비유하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반대로 액체에서 고체로 되는 상황은 어떻게 된다? 열 에너지를 빼앗아 오면 되는 거야. 그냥 얘들아 자리에 앉아라, 네 앉아 하는 게 아니고 이앗 하는 순간 이제 열 에너지를 빼앗겨요. 보통 이제 어떻게 빼앗기냐면 물을 냉장고에 집어, 냉동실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빼앗아 가거든요, 열 에너지. 빼앗아 가면 얘네들이 그냥 쓱 제일 안정적인 곳에 자리를 잡아요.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그게 고체예요. 더 이상 힘이 없어서 그냥 쭉 앉는 거야. 내 자리에 앉아서 아이고 힘들어 하고 앉아서 쉬는 겁니다. 더 이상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. 그게 고체예요. 에너지를 빼앗아 가서 더 이상 안 움직여. 아, 더 놀고 싶은데 나는 더 혈기왕성하고 뛰어놀고 싶은데 억지로 참아야지가 아니고 더 이상 이제 모든 에너지를 소비 다 한 거야. 소진한 거야. 쉬자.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. 자리에 앉아서 아, 쉬는 거야. 다 같이. 동시에. 동시에 다 소진돼 버렸어. 그런 상황이 고체가 되는 겁니다. 왜? 에너지를 빼앗아갔거든. 또는 다 썼거든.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. 빡!
오, 오, 움직일 수가 없는 걸?
네, 이제 움직일 수 없습니다. 알겠죠? 기억납니까?
네.